목질 진흙버섯 갓을 썼습니다. 이게 평평하게 이렇게 붙잖아요. 이걸 편상황이라 그러고, 이것도 이제 상황의 일종인데 목질 진흙버섯입니다. 이렇게 여기 나무가 서 있잖아요. 그럼 갓을 써요. 이렇게 사람 갓 쓰면 이런 형태 나오죠. 갓. 갓 아시죠? 갓. 머리에 쓰는 갓. 그래서 갓을 썼다고 그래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름이 목질 진흙버섯 편상황이라고 하는데, 아, 이게 물을 원래는 울고 먹어야 되는데 살짝만 끓여서 먹으면 항암, 항암에 탁월하다고 하네요. 목질 진흙버섯. 갓 쓴 게 드문데 여기에 갓 쓴 게 있네요. 멋집니다.